오, 드디어 왔다. 보자. 맨투맨이랑 맨투맨 빼놓고, 여기 <laughs> 택 보소, 택. 그 다음에 이게 패딩. 아자, 아자. 와, 크다. 105 사이즈 시켰거든요. 어우, 카메라 들고 하기 너무 힘든데. 여기 있다, 있다. 자, 보시면 여기 왁굳. 이거를 뜯어야겠는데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왁굳, 그 다음에 모자에도 왁굳, 그 다음에 여기 알자르타카르센 필라 보자. 그 다음에 여기 맨투맨에 왁두택까지. 아, 그러니까 왁두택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왁두택까지. 아, 뽀뽀. 아무튼 롱패딩 배송이 왔고요. 착용샷 후기는 우왁기에다가 올려야지. 아, 올겨울 드디어 따뜻해지겠네 이제. 착샷은 우왁기에다 올리겠습니다.